최근 서울지방경찰청의 긴급 소식에 따르면 트로트 가수 이찬원의 자택에서 발생한 침입 사건에 대해 경찰이 용의자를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건은 한국의 팬 커뮤니티와 연예계에 큰 충격을 주었으며 연예인의 프라이버시와 안전에 대한 심각한 우려를 일으켰습니다. 초기 보도에 따르면 용의자는 이찬원의 자택에 두 번 침입했다고 시인하였습니다. 그의 목적은 이찬원의 개인 소지품을 훔쳐 그것을 고가에 팔기 위한 것이었으며 이는 연예인들의 프라이버시를 심각하게 침해하는 행위였습니다. 이 사건은 연예인들뿐만 아니라 그들의 팬들에게도 큰 불안감을 주었고 많은 사람들이 이 사건을 통해 연예인들의 안전 문제에 대한 관심을 기울이게 되었습니다. 용의자는 경찰에 체포된 후 자신의 행위에 대해 상세히 진술했으며 이는 연예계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찬원과 같은 유명 연예인이 겪은 개인적인 침해는 단순히 그 자체에 그치지 않고 팬들이 겪을 수 있는 불안감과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많은 사람들에게 일깨워 주었습니다. 이 사건은 연예계 전반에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팬들과 업계 전문가들은 연예인들의 안전을 보장할 수 있는 보안 시스템의 강화와 함께 기획사들이 연예인들을 보호하는 데 있어 더 큰 책임을 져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많은 사람들이 연예 기획사들이 그들의 아티스트들의 안전을 보장할 수 있는 더 강력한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찬원의 소속사 다조 엔터테인먼트는 사건 발생 직후 즉각적으로 보안을 강화하기 위한 조치를 취했습니다. 이찬원의 자택에 대한 보안 조치를 강화하고 앞으로 유사한 사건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 조치를 다짐했습니다. 보안 카메라를 최신 기술로 교체하고 24시간 경호팀을 배치하는 등 이찬원의 안전을 위해 필요한 모든 조치를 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건은 법률 전문가들과 엔터테인먼트 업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연예인들의 프라이버시 보호와 관련된 법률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문제가 되었습니다. 팬들이 연예인의 사생활에 과도하게 개입하거나 지나치게 집착하는 행동을 보일 때 그들의 행동을 제어할 수 있는 법적인 장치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사건은 연예인의 프라이버시 보호가 단순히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연예계 전반의 안전을 위한 중요한 문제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팬들의 열정이 때로는 지나치게 과도한 행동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제어할 수 있는 시스템이 마련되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힘을 얻고 있습니다.
다조 엔터테인먼트는 이찬원의 사건을 통해 연예인들의 보안에 대한 중대한 교훈을 얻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보안 시스템을 강화하고 예술가의 이동 경로와 개인정보를 더욱 철저히 관리하기로 했습니다. 이찬원의 자택뿐만 아니라 향후 모든 공개 일정에 대해서도 더욱 철저한 보안 체계를 구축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연예인들이 경험할 수 있는 다양한 위협에 대비해 이찬원은 경호팀과 협력하여 자신의 일정과 활동을 면밀히 검토하고 있으며 잠재적인 위험 요소를 사전에 차단하기 위한 교육을 받기도 했습니다. 또한 연예인들 간의 협력과 공유가 중요한 시점이라고 전문가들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연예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을 예방하기 위한 방안을 체계적으로 마련하는 것이 급선무라는 것입니다. 이번 사건은 팬들에게도 중요한 교훈을 주었습니다. 연예인에 대한 사랑은 자연스럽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이어져야 하지만 그 사랑이 지나치게 강렬하거나 개인적인 영역에 개입하는 형태로 이어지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찬원의 사례는 팬들이 자신의 행동을 스스로 돌아보고 그들의 애정을 어떻게 표현할 것인지에 대해 고민해야 할 필요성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팬들은 연예인을 사랑하는 마음이 중요하지만 그들의 사생활과 개인적인 공간을 존중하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함을 인식해야 합니다. 팬들이 과도한 행동을 하지 않도록 그들에게 책임감을 부여하는 문화적 변화도 필요합니다. 연예인과 팬이 함께 만들어가는 건강한 팬 문화가 확립될 때 모두가 안전하게 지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찬원의 자택 침입 사건은 단순히 하나의 사건에 그치지 않고 연예계와 팬 문화, 그리고 소속사들의 역할에 대해 깊이 있는 고민을 일으켰습니다. 이 사건은 연예인들의 안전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들이 받는 보호의 수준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앞으로 이찬원과 같은 아티스트들이 안전하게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가장 큰 과제가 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연예계는 팬들과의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면서도 아티스트들의 프라이버시를 지킬 수 있는 강력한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이번 사건이 그 시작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